사람이 살아가는 데에는 필요한 세 가지 기본 요소가 있습니다. 혹시 무엇인지 아시나요? 믿음, 소망, 사랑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 가지를, 우리가 필요로 하는 이 세 가지는 우리를 의식주라고 부릅니다. 시대가 발전할수록 사람은 입고 먹고 사는 것에 더욱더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은 인류 최초의 옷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아담과 하와가 입은 나뭇잎 옷입니다. 최초의 옷은 자신들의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입은 최소한의 것을 가리는 것의 옷이었습니다. 그 옷이 시간이 지나서 생존하기 위한 옷으로 발전했고, 더 시간이 지나서 이제는 신분과 개성을 나타내는 나를 표현하는 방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패션은 제2의 얼굴이라고 말할 정도로 옷은 자신을 표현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먹는 것에 대한 인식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요즘에는 살기 위해 먹는 것이 아니라 먹기 위해 산다는 말이 있습니다. 한 끼에 50만 원, 100만 원 돈을 아끼지 않고 먹는 것에 돈을 쏟아부으며 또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과시하는 그런 문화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사람이 사는 데 있어서 기본 요소인 입는 것과 먹는 것이 어느새부터인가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과시의 수단이 되어버렸습니다. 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집값 얘기는 뉴스를 틀면 항상 볼 수 있는 단골 기사입니다. 집은 투자하기 좋은 집, 값싸게 지어서 값비싸게 파는 집, 과시하기 좋은 집, 넓고 큰 집, 재산의 투자와 남의 시선을 끌기 위한 수단으로 집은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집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이 조금씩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재산적 가치의 성격이 강하던 집에서 이제는 생활과 삶, 휴식의 공간으로 집의 성격이 바뀌고 있습니다. 하우스의 의미가 강하던 집에서 이제는 홈의 의미로 성격이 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집을 생각할 때 건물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니면 가정이 떠오르시나요? 집하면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제가 매주 중학생 아이들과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아이들에게 똑같은 질문을 하면, 우리 아이들에게 집이 어떠냐, 집하면 무슨 생각이 나냐 라고 물어보면 답답해요. 가기 싫어요. 나오고 싶어요 라는 답변이 많습니다. 평수가 작아서일까요? 아니면 방이 좁아서일까요?
집에 있으면서 듣는 부모님의 잔소리가 싫고 또 눈치 보이고 자기 맘대로 하지 못하고 행동에 제약이 생기면서 그런 생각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이 집이 싫다는 답변에 같이 공감해 줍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한 가지 더 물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집인 교회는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함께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공동체의 의미를 주고 있나요? 아니면 매주 예배 드리러 오는 오고 가는 그런 건물의 의미인가요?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집은 그리고 교회는 어떤 의미를 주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여호와의 집에 나아갈 수 없는 형편에 처한 고라 자손이 성전과 성전의 하나님을 애타게 사모하면서 그 마음을 담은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는 일을 제한받고 있기에 과거에 그가 누렸던 성전에서 하나님과의 교제, 그런 그 갈망의 마음을 담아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간절한 마음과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사람이 누리는 복에 대하여 노래하는 이 찬양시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의 찬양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시인은 하나님의 집, 교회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여러분은 교회가, 우리 발음교회가 사랑스러우십니까? 네. 사람들 중에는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교회는 싫고 예수님을 존경하지만 교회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들이 교회를 싫어하거나 피하는 이유는 교회는 많은 문제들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교회에 모이는 사람들은, 우리들은 의인이 아니기 때문에 모이다 보면 연약함도 드러나고 모이다 보면 실망시키는 일이 일어나기도 하고 시험 들기에 충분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는 집은 교회와 다를까요? 서로 사랑하는 두 남녀가 결혼하고 그 사랑의 결실로 아이가 태어나고 가정을 이룹니다. 사랑으로 세워진 집이지만 부부간의 다툼이 있기도 하고 부모와 자녀 간의 다툼도 있고 자녀 간의 문제들도 일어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교회와 집이 왜 사랑스럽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2절과 3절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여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면서도 그곳을 향해 나아갈 수 없는 시편의 저자는 우리가 이 시를 통해서 그 시편의 저자의 간절함과 애틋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자는 사람에 비해 보잘것없는 제비와 참새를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 미물들을, 그 새들을 부러워할까요? 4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사랑스러운 주님의 집에 살고 있기 때문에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자유롭게 교회를 넘나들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참으로 귀하고 감사한 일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갑자기 교회가 사랑스럽게 보이지 않고 갑자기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5절부터 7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새들을 부러워했던 시편의 저자는 하나님의 집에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 시온을 향하여 순례할 수 있는 자들의 복에 대하여 얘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시편의 저자가 오늘날 예배를 보러, 예배를 드리러 교회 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본다면 엄청 부러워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현실은 교회 나오는 것이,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예배 자리로 나오는 것이 그저 평탄하고 쉽지만은 않습니다. 교회 나오는 것이 눈물 골짜기를 지나는 것처럼 힘들 때가 많습니다. 지난 3년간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코로나라는 질병 때문에 우리는 교회에 모이질 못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 가지 못하는 것을 상상이나 해보셨나요? 그로 인해 신앙이 흔들리고 무너지고 또 아직까지 예배 회복을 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직장, 친구와의 약속, 숙제, 시험 준비, 다툰 사람과 마주치기 싫어서, 귀찮아서, 힘들어서, 피곤해서 다양한 이유로 우리는 교회에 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을 뒤로 하고 교회에 나오더라도 문제들이 찾아옵니다. 신앙적인 부딪힘이 올 때도 있고, 아프고, 성적이 오르지 않고, 다투고, 사업이 흔들리고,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코앞에 교회가 있어도 예배 자리에 갈 수 있는 처지가 되어도 교회 가는 것이, 교회 나오는 것이 누군가의 부러움을 살 만큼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집을 향해 걷는 사람에게는 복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샘과 이른 비로 힘을 주셔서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도 하고 교회에 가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풀리지 않는 일들을 마주할 때가 있고, 그럼에도 힘들고 아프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복받는 느낌이 들지 않을 때도 종종 느낍니다. 교회 다니면, 하나님을 믿으면 복받고 내 삶이 풀리고 잘 빠진 탄탄대로를 걷는 것 같은 달릴 줄 알았는데, 그런데 현실은 목마름과 고통이 있는 울퉁불퉁한 눈물의 골짜기를 거닐 때가 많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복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동안 하나님께 세속적인 복을 기대하고 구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생각해 봅니다. 건강하고 사업이 잘 되고 성적이 오르고 좋은 학교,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 성공하고 돈 많이 벌고 명예를 얻는 이런 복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물론 우리에게 이 땅에서 필요한 세속적인 복들도 채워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복은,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복입니다. 11절을 보면 여호와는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해는 365일 떠 있습니다. 우중충한 날에도 해가 잘 보이지 않을 때도 해는 항상 떠 있습니다. 오늘같이 미세먼지가 짙게 우리 믿음에, 우리 마음에 끼었을 때 흐릿하게 보이기도 하고, 또 우리 믿음에 어두운 밤이 찾아올 때면 해가 보이지 않아서 해가 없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밤이 되어서 우리가 해를 보지 못한다고 해의 존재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믿음에 껴있는 먹구름을, 우리 믿음에 끼어있는 어둠을 들춰내고 다시 하늘을 바라봤을 때 따스한 햇살로, 따스한 햇살같이 우리를 비춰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시기를 소원합니다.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봐 주시고 우리를 위협하는 날카로운 칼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는 방패이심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러한 복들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세속적인 복이 아니고 안락한 삶을 위한 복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우리가 받은 복입니다. 이 복의 소중함을 여러분들이 또 저와 제가 깨닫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복의 의미를 깨달았을 때 비로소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이 말씀들에 우리는 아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시편의 저자는 이 복을 깨달았기 때문에 10절의 고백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 같이 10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한 날보다 나은즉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멘. 여러분은 이 10절의 고백을 보고 또 떠오르는 한 가지의 고백이 더 있지 않으신가요? 누가복음 돌아온 탕자의 비유를 보면 집을 나간 아들이 아버지와 함께하는 삶에 대한 소중함을 느끼고 아들이 아니더라도 종의 삶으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그렇게 다짐하고 돌아가는 장면이 생각이 납니다. 탕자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함께하는 그 삶이 소중함을 느끼는, 소중함을 아는 시편의 저자는 새들을 부러워했고, 그래서 성전 문지기라도 좋으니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다, 하나님 집에서 함께 있고 싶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초반에 우리 중등부 친구들에게 집에 있고 싶냐, 집이 어떠냐라는 질문을 했었다고 하고 집에 있기 싫다고 아이들이 말합니다. 저도 그렇다고, 저도 그랬다고 아이들의 얘기에 공감해 줍니다. 제가 발음교회 부임하면서 가장 좋았던 것이 뭔지 혹시 아십니까? 아마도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실 저희 부모님께 죄송한 말씀이지만 집에 나와서 혼자 사는 것이 가장 좋았습니다. 그저께 최원호 목사님께서 탕자의 비유에 맏아들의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실제로 집에서 맏아들이고 비유 속의 맏아들이었습니다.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도 네 것이다. 아버지 집을 떠나기 전까지는 이 말씀을 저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있는 것의 소중함을, 아버지와 함께 있음의 복을 저는 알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나에게 주지 않는 살찐 송아지를 배 아파하고 부러워했습니다.
부모님의 품 안에서 함께 사는 것이 복인 줄 몰랐다가 집을 나와보니, 혼자 살아보니 가끔은 다툼이 있기도 하고 가끔은 잔소리를 들어도 아버지 품 안에서 아버지와 함께 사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한 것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집 나오면 고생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육신의 부모님의 품을 떠나도 이렇게 힘들고 이렇게 고생스러운데 하나님의 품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우리가 포기한다면, 하나님과 멀어진다면 이 땅에서의 고생을 넘어서 영원한 고생을 하는 삶을 살지도 모르겠습니다. 서울에서 부모님 집까지 대중교통으로 한 3시간 정도 걸립니다. 짧은 거리가 아니고 짧은 시간이 아니죠. 그럼에도 작년에는 큰 일이 있지 않으면 매주 주말마다 집으로 갔습니다. 올해는 여러 가지 이유로 작년만큼 자주 가고 있지는 못하지만 가끔은 사역이 끝나고 힘들고 지쳐서 귀찮아서 가기 싫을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포천에 있는 아버지 집으로 가는 이유는 서울 집에서 첫날을 살아도 느낄 수 없는 평안함, 안락한 보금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집이든 교회든 장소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복을 다시금 깨닫고 믿고 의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만나는 일을 우리 삶의 최우선으로 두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영광과 평화와 풍성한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교회 예배를, 또 가정의 예배를, 나의 예배를 회복해야 합니다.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12절의 말씀을 우리는 굳게 믿고 예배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복을 받았을 때, 하나님 안에서 예배의 삶을 회복했을 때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가 보금자리가 되고 또 복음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같이 주의 장막에서 찬양하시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